여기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루크랑 골드렉스랑 트루랑 스카이.
시작. 인사해야지, 주하나. 안녕. 이제 변신해볼까요, 주하나?
네.
얘네 친구들 이름이 뭐예요?
얘는 골드렉스, 루크, 트루, 얘 스카이가 아직 아프거든요.
아, 스카이는 아프구나.
네. 골드렉스 먼저 변신해볼까요?
네, 좋아요.
꼬리, 아니, 꼬리 말고,
아,
이걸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잘 보여주세요. 얘는 이름이 뭐라고요?
골드렉스.
골드렉스는 무슨 모양이에요?
얘 무슨 공주랑 닮았다고?
무슨 곤충인데요?
바로 파리예요.
<laughs> 파리요. 골드렉스 변신은? 우와, 멋지네요.
네, 골드렉스 먼저 제가
멋지다. 자, 이제 또 다음, 다른 친구 또 변신해주세요. 그 다음에 누구 할까요?
루크.
루크. 주한이랑 똑같은 파란색 옷을 입은 루크.
루크 흰색도 있네. 루크 흰색 있고 나도 흰색 있네.
경찰차 로봇인가 봐요.
네, 맞아요.
경찰차가 주한아 그러면 영어로 뭐지?
어?
경찰차가 영어로 뭐지?
폴리스카.
알지. <laughs>
폴리스카.
오, 무기도 있나 봐요.
근데 총 너를 체포한다.
총. 완다. 자, 변신.
근데 조금만
아, 아직 안 됐나요?
다리가 좀 이상하네.
다리가 좀.
이렇게
예쁘게 해주세요. 멋지게 해주세요.
원래 이렇게 뭐 근데
아,
쓰질 않아.
힘들 않아요?
근데 자꾸 넘어져.
넘겨요?
오, 네. 야! 엄마, 저거 스카이 자꾸 입을 빼려고 해. 스카이 이불인데.
음,
아! 어. 난 골드렉스로 하잖아.
엄마가 세우는 거 좀 도와줄게. 멋지다. 자, 아이고. 그 다음 친구는 누구죠?
트루.
트루.
오. 트루는 노란색이네.
트루 노란색이에요?
이 트루 눈 노란색.
아, 눈이 노란색이구나.
뭐요?
우와, 진짜네.
오! 완성, 완성!
벌써?
어.
이게 완성이에요?
네.
아닌 것 같은데.
완성!
트루는 무슨 로봇이죠? 무슨 동물이죠?
늑대.
아,
유!
우.
사장님도 목소리가 크네요.
제 목소리가 좀 크죠?
네. 오, 넘어졌다.
누구 닮아서 클까요?
쳐요.
주환이 닮아서 크죠?
네. 오, 잠시만. 그리고 똑바로 서고, 완성!
예, 변신 완료.
이렇게, 아니, 잠깐만. 잠깐만. 트루 먼저 찍어.
됐어. 우와, 그럼 미니카봇 변신 대. 주환이 변신 진짜 잘한다. 우와, 주환이 최고. 여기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루크랑 골드렉스랑 트루랑 스카이.
스카이는 아파서 어떡하지? 다른 친구들은 안 아프게 잘 가지고 놀자. 그래도 자동차로 변신하니까 멋지지? 스카이야, 아프지 말고 코자. 이래.
똥 쌀 때도 여기 다 갖고 왔는데.
아하!
<laughs>
<laughs> 주환아, 그러면은, 어, 맞아.
여기가 고장났어.
돼?
아, 했어?
어.
쮸쮸쮸트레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재밌는 시간에.
안녕.
안녕.
윙크.
이거 변신하고 변신.
어, 와.
이거 이제 변신해볼 거야, 자동차를.
자동차로 해, 이제.
자동차. 트랜스포메이션. 골드렉스 눈은 연두색이네. 엄마, 커피 안 마시니?
응? 마실게.
어?
마셔야지.
지금?
주환이 다 찍고.
찍고
응, 변신 다 한 것 보고.
골드렉스 여기 이제 넣고 스카이도 넣고 스카이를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루크를 변신해볼까? 총을 돌리고 이거를 이렇게 발에 이렇게 꾸며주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발을 이렇게 접혀집니다. 이렇게 하고 팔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지막으로 이 총을 여기 부분 보이죠?
음,
이렇게 이 부분 보이죠?
네.
딱 맞게 오,
아이고, 아이고.
딱 맞게 입구를 여기 뽀뽀해줘요.
네. 아이고.
완성. 또 트루도요. 완성.
주환이는 왜 이렇게 귀여워요?
안녕. 쮸쮸트레인 즐거운 시간으로 만나요.
안녕. 시작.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만세! 맞추야. 만세!